네. 자, 그래서 어법 끝에 페이지 46페이지를 보시면 왼쪽에 이제 형용사와 부사의 역할을 구분하는 부분에서 꾸며주는 대상이 중요하죠. 그래서 첫 번째, 명사를 꾸밀 수 있는 아이냐 아니면 명사를 제외한 나머지 것들이냐라는 건데요. 이것도 앞글자로 부, 형, 동, 문이라고 말하겠습니다. 부형동문. 좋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명사를 수식할 때, 자, 뭐뭐를, 뭐뭐를 여러분? 형용사를. 그죠? 두 번째, 부형동문을 꾸밀 때는 뭐를? 부사를 구분 지어서 말해야 한다 라는 거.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독해 시켜볼게요. In this country, 11 languages are officially recognized. 그죠? 오케이. 여기 나와 있는 건 지금 이렇게 방향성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알 수 있는데 사실은 엄밀히 말하자면 동사와 분사 사이에 있죠. 오케이? 요거 한번 시켜볼게요. 주목. 이 문장 한번 독해해 볼까? 이 나라에서는 음흠.
이 나라에서는 11개의 언어가 공식적으로 인정되어
그렇지. 인정되고 있다. 오케이. 그래서 지금 혹시 11개의 언어가 쓰이는 나라 혹시 아세요? 갑자기 궁금하네. 아, 어느 나라가 말이 진짜 많이 쓴다고 하긴 하는데. 유럽은 아닌 것 같고. 인도인가요? 그러니까 어느 나라가 진짜 많이 쓰긴 한대요. 근데 대신 영어가 두 번째긴, 아, 영어가 두 번째도 아니래. 영어가 네 번째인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영어를 개 잘해. 어, 발음도 잘하고. 인도였나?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이 나라는 아닌 것 같고. 그렇군. 어떻게 대화할까? <laughs> 어, 어떻게 대화할까? 신기하네요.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얘다 이거 완전 별표. 너네가 모양을 많이 봤어. Hard, hardly, near, nearly, late, lately, hardly, highly. 그죠? 이런 식으로 ly가 붙어 있는 게 뭐냐 이건데 우리가 이제 오해할 게 접미사 ly가 그냥 다 붙는 게 아니라 얘와 함께 붙었을 때가 부사인 걸 알죠. 그죠? 그러면 이제 비슷한 거지만 적어줘야죠. 명사 뒤에 ly가 붙었을 때는 뭐다? 형용사가 나올 수 있다는 거. 대표적으로 뭐 있죠? Costly. 그죠? 비싼. 오케이. Lovely. 사랑스러운. 그러니까 ly가 들어간다 해도 아, 꼭 100% 부사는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고 가시면 좋죠. 좋아요. 그럼 이제 여기 보면 얘와는 의미가 다르지만, 그죠? 다르지만 웃긴 건 뭐냐면 이런 모양의 부사도 있고 사실상 여러분 이거 부사 있죠? 있잖아. 그지? 또 여러분 이거 부사 있잖아. late. 그죠? 또 hard 부사 있잖아. 뭐 있지, hard? 많이 나오는 거. 열심히 있었잖아. study hard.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high와 hard는 여러분들 꼭 기억해 가고 넘어가자. 중학교 버전에서는. 다음. I believe the experiment is highly educational. 오케이? 여기 끊었다는 이유는 구가 아니라 절이기 때문에, 그죠? 주절 사이에 목적어 자리가 뭐다? 문장이 나왔다. 그 문장은 명사절이었겠다. 그죠? 그럼 여기 I believe 뒤에는 원래는 완벽한 문장이기 때문에 접속사 that이었는데 이게 아시죠? 목적어 자리는 생략이 된다. 다음. 자, 그럼 어떤 실험이다? 이 실험은 꽤 교육적이다. 이거죠. 꽤 교육적이다. 양쪽에 삼형식 사이에 이형식이 들어간 겁니다. 이랬죠? 자, 근데 여기 보시면 만약에 이게 얘가 됐다면, 그러니까 이게 둘 다 부사잖아요. 그죠? 그렇잖아요. 근데 high의 부사는 무슨 뜻이죠? 높이, 높게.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뭐죠? 꽤. 쌤, 꽤랑 높이랑 같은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는데, no no. 높은, 높이와 관련된 거는 high지만, highly는 높이랑 전혀 관련이 없어요. 그런 거잖아. very, 아주, 매우, 이런 뜻이 꽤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적어줘. 높이는 뭐다? high지만 highly는 높이와는 전혀 관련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야. 나 이거 너무 좋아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너무, 매우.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줄 볼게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몇 형식이죠? 몇 형식이죠, 여러분? 그렇지. 주어, 동사, 목적어 뒤에 이거를 꾸며주는 친구. 그러니까 나온 게 목적어. 근데 이 오형식이 얘들아, 밑줄. 얘가 절대 안 돼. 선생님, 왜요? 보어는 complementary, 즉 필수 성분인데 필수 자리에 부가적인 기능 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자, 밑줄. 뭐는 형용사는 보어로 쓸 수 있지만 부사는 보어로 쓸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거 한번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양쪽에 이렇게 물결 표시가 있다는 건 원래 엄청 긴 문장인데 이제 이 특수 구문이기 때문에 이것만 해당되는 거 넣은 거예요. So 동그라미 접속사 그러니까 나온 거예요. 오케이? So you can adjust your body temperature. 당신은 뭐 할 수 있다? Adjust. 여러분? 그렇지. 조절, 적응. 여러분, 이렇게 할 수 있다. 너의 몸의 온도를, 그죠? 체온이라고 하죠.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이걸 뭐 하기 위해서? 땀을 피하기 위해. 땀을 피한다가 무슨 말일까? 땀을 피한다? 직역하면 이거지만 뭘 하는 걸까? 땀을 피한다? 땀을 내지 않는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땀을 내지 않기 위해서 체온을 조절할 수 있다. 오케이. 두 번째. Remain 자, 얘가 to부정사의 부사의 목적이었을 거예요. 그죠? 그럼 오른쪽에 뭐 한다? 남아있는다. 뭐? comfortable 무슨 뜻? 그치? 편안하게 해석을 하게야. 근데 우리 아시죠? remain이 뭐다? 이형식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편안하게 해석은 무려 부사 같지만 그거는 국어일 뿐이고 영어에서는 절대로 보어 자리에 부사 올 수 없다. 그래서 뭐다? 편안하게 우리가 남아있다. 뭐야? 유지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유지하기 위해서겠죠. 그럼 여기는 원래 뭐 생략? To remain인데 두 번째 to 부정사의 to는 생략 가능하다. 기억하시죠? 그래서 나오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avoid가 여러분 아시죠? 3형식이어가지고 뒤에 목적어 있는 거고요. remain은 2형식이니까 이게 보어가 온 거예요. 그래서 부사가 되지 않는다. 오케이. 질문해야지. 땀을 피하기 위해서랑 땀을 피하고 편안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체온을 조절할 수 있다. 그럼 이거는 여러분이 느끼기에는 문제 의식에 관련된 질문일 것 같아? 아니면 문제점을 알리는 기능인 것 같아? 어떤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질문인 것 같아? 아니면 문제점을 알리기 위해서 나온 것 같아? 그치, 해결이지. 이해돼? 그러니까 우리가 체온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뭐 기능이 있는데 그것이 하는 이유, 그다음에 그런 거는 그럼 어떠한 종류가 있을까? 체온 유지하기 위한 방법? 그런 것들을 나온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문제점을 알리는 게 아니라 이러한 기능에 대한 어떤 설명을 하는 게 좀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한 문장을 읽었을 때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까? 이렇게 얘기를 이제 뭔가 어느 정도 가늠하고 문제를 풀면 되게 빨리 풀 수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포인트 22번. 이건 뭐 너무 중요하지, 그죠? 자, 밑줄. 전과 접을 혼동하지 말라. 그죠? Preposition과, 그죠? Conjunction, 그죠? 접속사와 전치사. 다시 말해서 전과 접을 혼동하지 말라. 아시죠? 전치사는 앞전자 써기 때문에 어디 앞이다? 명사 앞이야. 앞전자. 그래서 명사 뒤에 오는 거야. 근데 명사 우리 배운 게 또 있잖아. 준동사의 동명사. 분사 아니야. 오케이? 분사 명사 아니니까. 그러면 접속사는 뭐예요? 여러 가지죠. 그죠? 그 중에서 얘와 얘를 혼동하는 건, 즉, 이 친구와 안 되는 걸 넣으라는 거야. 그럼 뭐야? 명사랑 동명사 안 되는 게, 그러니까 즉, 명사랑 구가 안 되는 게 뭐야? 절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럼 이제 그런 질문에, 쌤, 접속사는 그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한다라고 제가 배웠는데, 여기는 그러면은 저기 명사도 어쨌든 구잖아요. 그죠? 단어 맞잖아요? 자, 그건 안 된다는 게 아니라요. 원래 가능한데 얘와 얘의 문제를 비교하는 문장에서는 절과 구를 보라는 거야. 이해됐어? 어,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그래서 여기 지금 전치사와 접속사를 구분짓는 방법은 뭐다? 전치사는 명사를, 접속사는 절을. 오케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구와 절을 비교해야 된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좀 그림이 좀 애매하게 나왔네, 그지? 어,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그지? 다음. 그러면 전치사 뒤에는 뭐가 나와요, 여러분? 그렇지, 명사 구. 밑에 한번 읽어볼까? During, for, because of, due to, despite, in spite of. 오케이? 많이 배웠죠? 중학교 2학년 때, 그죠? 우리 내신에서. 어, 동안까지 끊어봐. 그러니까 동안에 뒤에 뭐 있어? While이 있는 거야. 어. 그 다음에 또 because of, due to 끊어봐. 그러면 여기는 because가 있겠지. 대응하고 있겠지. 그 다음에 despite, in spite of 동의어? 아, 그 반대요? Although. 근데 우리 배운 거 되게 많지 않아? 이거 말고? 한번 첨가해 주자. 자, because of, due to에다가 첨가해 보세요. Owing to. 그죠? 또 on account of 때문에 꼭 기억해. 그 다음에 because 또 있잖아. As, since. 그 다음 although 말고 또 있잖아. Though, although. 여러분? 여러분? Even though 무슨 소리죠? Even if. <laughs> 그죠? 뭐 사자후가 들리지 않았니, 얘들아? 어. 그다음 아, 그 as if, as though는 아니다. 가정법 그거 혼동하지 마. 지난번 했던 연말에 했던 그거 가보실게요. 오케이. Such practice may be suggested to athletics because of their benefits by individuals who excelled in their sports. 요거 한번 그 지금 괄호 되어 있으니까 한번 먼저 한번 시켜 볼게요. 아까 안 한 친구 이지가 한번 독해해 볼까? 시작.
연습.
네. 그러한 연습들은 음흠.
그러한 연습들은 제한 될 수
될지도 모른다. 어.
될지도 모른다.
누구에게?
운동선수에게.
그렇지. 왜?
그들의 이
혜택들 때문에. 그렇지. 누구에 의해서?
그들의 스포츠를, 이거 뭐예요?
Excel? 뭘까, 여러분? 왜 excel 뭐예요, excel?
파일.
아, 물론 그것도 있죠.
저 전문적.
여기서는 근데 저기 여러분이 느끼시기에 뭘까?
성공.
그치. 뭐 뛰어난, 성공한. 여기서 문맥에 어울리게. 그들의 스포츠에서 뭐 한 사람들?
짱 먹.
어?
짱 먹은.
짱 먹은 사람들. 아, 뭐 그래. 그럼 우리 이렇게 하자. 우수한 애 그죠? 우수한. 스포츠에서 훌륭한 그러한 개인들에 의해서 그들의 혜택 때문에 운동선수에게 그러한, 야, 여기서 연습보다는 뭐가 좋을까요? 배웠을 텐데 관행이라는 거 배운 적 있을 겁니다. 관행. 영어 단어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관행들이 있을지도 모른다 라는 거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그다음에 밑에 당연히 별표. to부정사 뒤에 동명사형 이 오는 어구를 잘 암기해 둬야 한다. 여기 완전 별표. 이거 한 번씩 한번 읽어볼게요. 결국 혹시 요 중에서 쭉 눈으로 보는데 어, 저 이 단어는 모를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거 혹시 있어요? 혹시 있어요? 물어볼게 그러면. 자, object to ing 무슨 뜻? 진우?
목표하다.
오, 좋아요. 근데 오케이, 일단 적을게. 하다 안 쓸게 얘들아. 내가 하다는 동사니까. lead to는 알죠? 뭐뭐로 이끌다. 어. Committed to. 여러분, 이거 진짜 많이 나오잖아.
저지르다.
아, 근데 비동사야.
당.
당하다? 그리고 그냥 commit는 저지르다죠. 근데 그렇게 하게 되는 거야. 자, 적어줘. 이거 그러니까 숙어 외워야 돼. 그래서 헌신. 그죠? 그 다음에 when it comes to는 진짜 독해만 하면 얘들 진짜 개 많이 나오는 거, 그죠? 뭐뭐하는 뭐뭐라는 경우에. 그래서 여기는 얘들아 주의할 게 이거 완전 중요해. 고등에서 이거 저기 to부정사라고 바뀐다. 근데 동명사야. 그래서 사실은 그거보다 명사가 더 많이 나와. 명사라는 경우에 있어서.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제가 월금반에서 뭐 했냐면 독해 시간에 비만의 경우에 있어서는 이렇게 나왔어. 그 EBS 그 고등 교재. 다음 이거 뭐예요? 그 view만 알면 될 것 같아.
관점.
그렇지. 뭐뭐라는 관점에 있어서.
그죠? 그럼 이것도 당연히 이거 중요하겠지. 이거 to부정사 하겠지. 아닌데. 그 다음 look forward to는 진짜 내신에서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내가 아예 외우라고 했지, 사자성어. 무슨 뜻? 학수고대하다. 오케이? 그 다음 학수고대가 뭔지 아시죠? 학의 머리가 한없이 한 곳만 바라보다. 왜? 두 마리의 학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죽은 거야. 그래서 친구 학이 죽으니까 그 죽은 학의 그 죽었던 그 자리를 남겨진 학이 계속 보는 거야. 왜? 기다리면 친구가 돌아올까 봐. 그래서 한없이 그걸 바라보는 걸 이제 그 겉에서 인간들이 보고 어, 학의 머리가 한 곳만 바라본다. 왜? 간절히 그리워서, 간절히 원해서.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사성어에는 이렇게 많이 써요. 고향에 대한 그리움, 부모님에 대한 어떤 그 그리움. 그래서 아니면 내가 원하고 싶은 간절한 소망. 그래서 요게 이제 뭔가 갈망하다라는 뜻도 쓰입니다. 오케이. 근데 웃긴 게 아직까지 학수고대라고 쓴다. 그냥 갈망하다, 간절히 원한다 이래도 되는데 모르겠어. 그냥 유식하게 보이려고 이 단어를 아직도 고수하시는 것 같아요. 모든 책에서. 다음. 자, 이거는
일조.
일조하다. 그러니까 위에서 말하면 헌신. 그죠? 그다음에 기여. 아, 기여라고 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 기여하다. 내가 어디에 일조하다, 기여하다. Sorry. 내가 어딘가에 종사하다. 그죠? 그다음 이건 아시죠? 익숙하다. 어, 선생님, 수동태인데 그래도 익숙하다예요. 오케이? 우리도 익숙되다라고 안 하잖아. 그죠? 그다음 이거는
전능.
이게 아까 저거. Devote가 뭐예요, 여러분? 바치다죠. 그래서 이게 위에 저거랑 똑같아. 동의어로 많이 써요. Devoted to ing랑 committed to ing가 아예 동의어로 쓰여. 고등에서는. 그래서 위에를 알면 밑에 거 알면 좋겠죠. 뭐 하나라도 알고 있으니까. 자, 그럼 같이 한번 볼게요. Our company is committed to providing innovative, high quality products and services 하고 that meet or exceed the expectations of our customers. 요거 이번엔 진우. Let's go.
우리 회사는 우리 손님들의 기대를 만족시키고 또는 초과하는 그 고품질의 제품, 아니, 혁신적인 고품질의 제품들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에 전념해 있다.
그 뭐 헌신하고 있다, 그죠? 근데 되게 이렇게 진우가 잘하거든. 근데 선생님이 생각하는 문법이 아니라 내가 독해를 만약에 수업한다면 이거 절대 의역시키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책은 무슨 교재? 고등 교재. 중등에서는 구문 독해할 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 관계사 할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근데 고등은 그게 도움이 안 되는 게 이렇게 문장이 짧지가 않아. 너희 독해 시간에 알다시피 두 줄, 세 줄이야. 그러면은 우리한테는 국어적으로 와닿진 않겠지만 그렇게 연습하지 않으면 수능이 되게 힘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공부한다? 끊어서 독해한다. 봐봐. 직역. 우리 회사는 기여하고 있다. 어디에? 제공하는데. 뭘? 혁신적인 고품질의 서비스와 제품에. 그러니까 어쨌든 물건. 이러한 물건들을 만드는데 기여하고 있다. 끝. 그럼 이해됐지? 근데 그 서비스와 제품이 뭐냐? 누구와 누구를? 그 손님들의 기대와 만족을 그 sorry, meet 만족시키거나 뭐야? 그거를 능가하거나 exceed 초과하다. 그러니까 맞추거나 그 이상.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이상. 손님들의 기대를 뛰어넘게 하도록 제품들을 만드는데 우리는 노력하고 있다. 그럼 이거 무슨 문장이야? 홍보, 광고. 그래서 지금부터 막 그 제품에 대한 어떤 능력치, 그죠? 이 제품 내가 만들어진 어떤 이유, 이 제품이 유독 다른 제품과의 차별화 이런 걸 엄청 쓰겠죠. 18번 문장이죠? 목적. 그다음 like 동사 외에. 그럼 혹시 그 like가 뭔지 아세요? 뭐뭐? 좋아하다 말고. 어, 처럼. 그래서 우리가 이게 중등에서는 명사 앞에 나오죠. such as의 동의어다. 그죠? 근데 웃긴 게 얘가 밑줄? 혹시 이거 뭔지 알아요? 독해 시간에 봤어? 내가 어제 월근반에 있었는데 EBS 실전 유형편에. 니네 그 실전 유형편 실전 모의고사 기억나? EBS 독해 나랑 했잖아. 나랑 원래 독해 했잖아. 그때 실전 모의고사 1회 하다가 내가 넘겼잖아. 문법으로. 2회 누구랑 했냐, 선생님? 실모 실 그 EBS 실전 유형편에 뒤에 모의고사 누구랑 했어? 독해 선생님? 나 다음에.
저
에?
전 그때 수업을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 아닌데?
아니, 그때 저희 월반을 써가지고.
아, 혹시 주문 그때 누구였어? 실전 모의고사 EBS 할 때 누구셨어? 여기 쌤 아니었어? 바뀌었어? 아, 민지 쌤인가?
쌤이 너무 자주 바뀌어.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그 내가 왜냐 월근반에 EBS 실모를 하거든. 근데 그게 너네 그 책이었을 거 아니야. 같은 책이었잖아. 물론 지금 라이트지만 수특 라이트. 라이트 전에 EBS 실전 유형편이었잖아.
네, 민지 쌤이 하시긴 하셨는데.
그래? 그럼 이때 이런 얘기 안 해주셨어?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제가 해드릴게요. 하면 되죠. like라는 게 너네가 이제 중등에서는 이걸로 되게 많이 보였잖아. 근데 고등은 사실은 이게 더 실전이야. 그래서 like를 너네가 전치사라고 하면은 50%만 아는 거고 다 있다라고 해줘야지 독해가 진짜 깔끔할 거야. 그럼 봐봐. like는 동사 외에 전치사나 접속사로 쓰인다. 그러면 동사 외라는 거 끊어봐. 여기다 적어줘. 좋아하다. 그지? 근데 이렇게 쓴다는 거는 적어줘. 두 번째, 좋아하다의 뜻일 때는 동사지만 2번의 케이스는 뭐뭐처럼이라는 말이야. 그래서 하나 더. 얘나 얘로 쓰이는 alike와도 구별해야 된다. 아시죠? 오케이. 여러분 아시죠? 어. 그죠? 적어줘. 똑같이, 똑같은 이런 뜻이 있어. 닮았다 뭐 이런 거야. 닮았다. 자, 그럼 볼게요. The labels on food are like the table of contents found in books. 요거 한번 준모 독해해 볼까?
음식에 있는 라벨은
네.
책
직독으로 하는 게 좋을 거야.
목차의 무슨 말이야?
뭘까요? 혹시 다른 의견 있어요? 이지? <laughs> 이지 옆을 봐. 다른 이지가 있나? 어, 이지야. 뭐 너가 한번 혹시 독해해 볼래?
네.
틀려도 괜찮아. 괜찮아. 틀려도.
음식의 라벨들은 <clears throat> 테이블의 목, 아니, 책에서 찾을 수 있는 테이블의 목차와 같다.
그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 책에서 목차가 있어, 없어? 있잖아. 앞면에. 그러니까 책에서 발견된, 그죠? 목차라는 건데 여기 적어줘. 목차. 그죠? 어. 근데 책에서 발견된 목차와 같은 게 뭐다? 음식의 라벨이라고 한다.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뭐뭐뭐 있는지를 미리미리 알 수 있다는 거죠. 오케이. 솔직히 라벨보다는 그거 보지 않나? 살찌냐 안 찌냐. 그죠? <laughs> 그런 거 더 보죠. 이거 이 안에서도 특이한 거 보죠. 오케이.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얘가 뒤에가 명사 구가 나왔기 때문에 얘가 이거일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그러면 시간을 좀 드릴 테니 오른쪽에 47페이지 10문제를 시켜 볼 건데 시간을 드리겠습니다.